간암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 탑5. 간은 침묵의 장기입니다. 아프기 전까지 신호가 거의 없죠. 하지만 매일의 음식 선택이 간 손상과 간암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간암 위험을 높이는 음식 탑5. 꼭 줄여야 할 식습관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과도한 음주. 알코올은 간세포를 직접 손상시키고 지방간, 간염, 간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간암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입니다. 두 번째, 탄 음식과 숯불구이. 고기를 태우면 생기는 발암물질이 간에서 해독되며 부담을 크게 줍니다. 자주 먹을수록 간 손상 위험이 커집니다. 세 번째, 가공육 햄, 소시지, 베이컨. 아질산염과 포화지방이 만성 염증을 키우고 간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설탕, 액상과당 많은 음료. 단 음료와 시럽은 지방간을 빠르게 악화시키고 간의 대사 기능을 떨어뜨립니다. 다섯 번째, 곰팡이 핀 곡류 견과류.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이 간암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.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절대 섭취하지 마세요. 간은 매일 회복할 기회를 기다립니다. 이 5가지만 줄여도 간은 훨씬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구독하시고 아래 링크로 확인하세요.